같이 가. 동창 만나는데 왜 이렇게 옷을 입었어?
친구가 어렵게 살아가는데 내가 부자인 척 옷을 잘 입고 나타나면 뭐라 하겠어. 좋아, 일단 지은이 가게로 들어가자.
어머, 수진이구나. 우리 얼마 만에 보는 거야?
그래, 오랜만이야.
그리고 이분은
아, 여기 내 남자친구야.
잘생겼죠?
놀랍네. 우선 들어가자.
우리는 만나서 맛있는 거 먹으러 여기 왔어.
맛있게 드세요.
응, 고마워. 남편은 왜 혼자야?
그인 회사 일이 바빠. 우선 먹고 있어. 이야기 나누고.
예쁘기로 소문났던 애가 어떻게 이렇게 됐을까?
알겠습니다. 하지만 우리 돈이 하늘에서 떨어지는 건 아니잖아.
지은의 통화를 들은 수진이 돈을 꺼내 계산하려는 듯하자
아직 먹는 중인데.
민호에게 음식값 내놓으라는 신호를 한다.
집에 갈 택시비는 남겨둬야지 않겠니?
버스 타고가!
남자친구는 잘해주니?
방금 통화하는 거 들었어. 뭔가 잘못됐어?
남편의 여동생이 곧 결혼한대. 집을 장만해주고 싶어해. 나중을 위한 거라고 하더라고. 시댁에서 무시당하지 않게.
이런 건 별거 아닌 것 같아. 맞벌이에서 돈 버는 게 쉽지 않잖아.
내가 아직 일억 팔천만 원 있는 거 알아. 하지만 집 장만하는 것까지 간섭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. 집에 투자하는 것도 낭비야. 왜 그 많은 돈을 써?
이때 수진이 콜록콜록 기침을 한다.
무슨 문제가 있니?
어, 괜찮아, 괜찮아. 너무 매워서 목이 막혀. 아까 말했지?
너 매운 거 먹던 거 기억해?
그래서 일부러 시켰어. 괜찮아. 내가 계산할게. 좋아. 지금 음식을 더 먹겠다고는 하지 마.
하하.
아직도 웃고 있어? 이 돈은 사장 놀린 거에 대한 보상이라고 생각해.
야, 오해하지 마. 알겠지? 아, 아이고, 망했다.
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